자, 뭐야 이거? 고대 이집트의 용어, 색깔 얘기하는 거네. 이런 색깔의 용어가 였다. in이라고 그냥 읽을게요. 단어인데 또한 의미하는. 왜 이렇게 많은 걸 의미하냐? 자연, 캐릭터, being, 존재, 피부 이런 걸 다 의미하는 게 컬러였네. in이란 단어가. 자, 그리고 병렬 표현이 되어졌다. 이 용어가 였고 이 용어가 표현이 되어졌다. 부분적으로. 몰라, 버려. 인간의 헤어로? 인간의 헤어를 뜻하는 걸로? 알겠죠, 그죠? 그러니까 이 단어 모른다고 해서 너무 헤매거나 그러지 마세요. Hieroglyphy, hieroglyphy. 이게 상형 문자란 뜻인데 몰라도 상관없죠. 아무튼 인간의 헤어를 뜻하는 것이다 이겁니다. 그러니까 인간과 관련됐다. 멤버, 사람이죠. 이집트 사람들. 그 이집트 문명에 있었던 이런 사람들이 알아차렸다. 유사하다는 걸 알아차렸다. 색과 인간이 좀 유사한 것이다. 알겠죠? 자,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색이었습니다. 뭐와 같았다? 사람과 같았다. 설명하는 말 읽지 않아도 되고. 여기까지만 해도 제목이 나올 것 같은데. 우리가 이해한다. 이집트인들이 감지하는 것처럼 우리가 이해한다. 뭘 이해한다? 의주동 나온 거예요. 이 두 가지, 즉 인간과 색깔이 얼마나 thoroughly, 철저하게 연결이 되어져 있는지를. 이해됐죠? 답부터 해볼까요? 씨앗, 색깔의 씨앗, 심어져 있는, 인간 속에 심어져 있다는 소리야 이게. 인간과 유사하다라고 해야 되는데 좀 약간 이상하고, 생생함, 소스, 영감, 화관 절대 아니죠. 색의 선호도는 그냥 버리세요. 색이 무슨 역할을 제공했는가? 역할? 이집트 문명에서? 야, 4번 하면 안 된다. 얘는 색과 인간이 서로 같다라는 그런 개념을 얘기해야 되는 거잖아. 그지? 이런 게 이제 틀릴 수 있는 거죠. 유사하지만 다르다? 색의 상징성? 문화 얘기하는 거 아니고. 좀 더 읽을게요. 색의 씨앗, 심어져 있는 인간 내. 색, 결국 색이 만들어진 것이다. 아, 맞네. 그 색의 색을 인식하는 사람. 이해되겠지, 그지? 여기까지, 그러니까 절반까지 가는 게 제일 좋네. 알겠죠? 오케이. 자, 대시 생략됐습니다. 우리가 보는 색, 우리 주변에서 보는 이런 색이 다 제조되고 만들어지는 것이다. 이런 색조가 우리 내에서 더더욱 답이겠네요.
뭐야 이게? 회색 물질 속에서? 뭐라는 거야? 왜 아주 회색 물질이야? 형성하고 저장하고 유발시키고 형성하는, 그리고 give rise to 발생시키는 의식을. 아, 이거 두뇌구나. <laughs> 이해됐습니까? 두뇌, 두뇌, 회색. <laughs> 알겠죠? 그죠? 아니, 여기서 의식 이러니까 이제 이해되는 거잖아요. 어차피 인간이랑 같다라고 해야 되는 거니까. 근데 인식한다 그랬으니까 두뇌를 얘기하는 게 맞겠네. 색입니다. Pigment다. 염료다. 이런 우리의 상상력의 염료다. 우리가 페인트 칠하는 전 세상에서 더 크다. 더 크게 어떤 도시보다 더 정교하게 기계보다 더 아름답게. 주어가 왜 안 나와? 그림보다 더 아름다워서. 다 being이 생략된 거죠. 색이 사실입니다. 인간의 창조물이다. Them은 뭐지? 이런 상상력의 창조물이다. 이 소리구나. 이해됐습니까? 다음 거 해볼게요.